나는 사실 카메라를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생각한 게 요즘 핸드폰도 화질이 너무 잘 나오고 그리고 화질이 좋으면 얼굴이 못생겨 보일 거라 생각했거든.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니까. 근데 그런 게 없네. 이거 나 주어라.
<laughs>
<laughs> 여기 어두운데 잘 나와?
잘 나오네. <laughs> 잘 나오. <coughs> 잘 나오네.
하루 종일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아, 나 오늘 첫 마디 한 거예요.
꽤 가까운데? 나는 팔이 길지 않은데 이만큼을 해야지 밑에 자막 라인이 생겨. 팔을 완전히 다 펴야지 자막 라인이 생겨.
그렇네.
렌즈를 바꾸면 돼?
어, 렌즈를 바꾸면 돼. 렌즈 교환식이기 때문에 살짝 아쉽다? 그러면 렌즈를 바꾸면 돼.
아, 렌즈 교환식이 아닌 것도 있어?
그치. 렌즈 교환식이 아니면은 어, 여기서 마음에 안 든다고 바꿀 수 없지만 이거는 렌즈 교환식이기 때문에 렌즈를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일체형이야? 그럼 여기 이 상태에서 zoom in zoom out 못해?
요거는 요거.
오, 짱짱하네.
어, 이러면 되게 편하지 않아?
음. 색이 왜 예쁘다.
캐논 색감이 이쁜 것 같아. 역시 이게 주인을 잘 만나야 돼.
왜?
저거 내가 찍었을 때는 어? 사람 이쁘게 안 나오는데 싶었는데 이 사람 찍으니까 이쁘게 나오잖아.
근데 일부러 왼쪽 눈을 잡는 거야? 이거 나 주어라.
<laughs>
<laughs> 내가 맨날 핸드폰으로 찍다가 카메라로는 처음 찍어보거든?
어.
그래서 그런지 이게 초점이 나한테 이렇게 확실하게 잡혀 있어서 뒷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블러 처리가 돼 있다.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찌긋찌긋찌긋 하면서 안 지워도 되겠다.
안 지워도 된다.
난 이게 셀카 모드가 있어서 너무너무 편한데? 나는 사실 카메라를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생각한 게 요즘 핸드폰도 화질이 너무 잘 나오고 그리고 화질이 좋으면 얼굴이 못생겨 보일 거라 생각했거든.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니까. 근데 그런 게 없네.
화질이 좋지만 여기서도 이 카메라 자체에서도 피부를 한층 이렇게 밀어주니까 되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이거라면 나도 Get ready with me를 할 수 있겠는걸? 나의 쌩얼을 맡길 수 있겠는걸?
그것도 있대. 요거 하나 보여줘봐.
음.
어, 바로 잡네. 그거 치워봐봐. 치우면 바로 얼굴 잡고 다시 그거 앞으로 두면 바로 그거 잡고. 오, 좋네.
오, 빠르네.
빠르네요. 좋네요. 해?
어, 썩 잘 돼.
오.
왜냐면 아이라이너 같은 건 요만하잖아.
아, 그렇네. 어, 잘 되네요.
음.
바로 얼굴 잡고 편하네.
이거 갖고 싶다. 얼마라 했지?
요게 구십인가 백인가 할 거야.
할인 코드 없어?
할인 코드? 알아볼게요. 여성 유튜버들 타겟으로 나온 제품이긴 해.
음.
천백칠십 번 고객님, 제품 준비되었습니다.
진짜 잘 잡아. 이것 봐. 설마 이거
뭐?
키링 달 수 있는 거야?
보통 거기에 키링을 달진 않지? 스트랩을 달지?
그, 어, 키링이든 스트랩이든 그걸 다는 거야?
어, 스트랩 달 수 있어. 어, 그걸 다는 거야.
이건 원래 모든 카메라에 있나?
있긴 하지?
오, 몰랐네. <laughs> 카메, 모든 카메라에 있다고 이게?
어, 뭐, 있지? 스트랩 다는 곳은?
음, 난 이게 좋은걸? 카메라, 나 사실 하얀색 카메라는 처음 봐.
응, 어떤 거 같아?
그래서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겠는걸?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
하얀색 카메라에 뭐 하트 모양 키링이 달려있어요.
스트랩을 다는 게 아니라 키링을 다실 생각을 하시다니.
그게 그거 아니야?
스트랩은 이거 뭐지? 놓치지 않게끔 이렇게 어, 손목에 거는 것들.
아, 손목에 거는 거? 근데 가벼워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음, 나도 이거 딱 처음 들었을 때 가볍다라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 진짜 가볍고 부담스럽지가 않아.
천이백칠십육 번 고객님,
음, 그치. 나 한 이십 분째 들고 있지.
<laughs> 한 손으로 들고 있으면은 무겁잖아.
<laughs>
막 손, 손 막 떨리잖아. 근데 이거는 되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가벼워가지고 찍기 편한 것 같아.
음, 나한테 팔아라. 오빠 카메라 많잖아. 또 뭐가 있어? 어떤 능력이 있어?
능숙하시네요, 이거.
어,
근데 손떨림 보정 방지로 하면은 살짝 화각이 좁아져. 이 정도로 흔들리는 거는 못 잡지 않을까? 확실히 아까보다 좁아지긴 했잖아.
응.
보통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인위적으로 흔들기보다는 그 걸어갈 때, 이동하면서 찍을 때.
근데 이 하얀색 네모는 왜, 왜 눈을 잡았다가 코 잡았다가 오른 눈 잡았다가 막 바뀌어?
얘가 계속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최적의 초점을 잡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를 잡았을 때 가장 이쁘게 나온다, 가장 선명하게 나온다, 이런 식으로.
아하.
그리고 아까 너 이렇게 손 흔들었잖아.
응.
그때도 이 초점을 잃지 않았어. 다 따라가잖아. 어, 다 따라가고 있어, 얼굴.
엄청난 걸, 이 녀석 갖고 싶은 걸. 난 아까 그, 그 모드가 좋은 것 같아. 뷰티 어쩌고 모드.
아, 왼쪽 눈? 오른쪽 눈 하잖아? 그럼 여기만 계속 찾아가.
어, 눈 감으니까 놓쳤어.
앞머리를 잡았네.
앞머리를 잡았네.
아!
따라가네.
<laughs>
어, 계속 앞머리를 따라가는데요?
응, 진짜 잘 따라오는데.
최고다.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아니야?
어, 맞아.
아, 찍히고 있어?
어. 어, 그리고 요거 지금 처음 한 건데 여기 뭐 계속 올라가잖아.
응. 응.
이게 지금 포케이 모드라 가지고 고성능 고화질 모드거든?
아.
아마 이게 다 차면은 카메라 더 이상 촬영하지 못하는 건가 봐. 지금 살짝 뜨겁네, 발열이.
음.
근데 한 이십 분 정도 촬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 계속 촬영할 수 있을 정도면은 발열 문제는 없을 것 같아. 근데 계속 올라가고는 있다, 발열 게이지가.
아.
왜 항상 이걸 이렇게 막 짜글짜글 하는 거야?
에이에스엠알.
보통 에이에스엠알에 천이백팔십오 번 고객님이 사운드로 들어가진 않잖아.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셀카로 그냥 찍기도 편하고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전원을 켜셔야 돼요. 전원 켜고 그 다음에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돌려줘야 돼. 이쪽으로.
아. 이거 날아가는 새도 찍을 수 있겠네.
아마 지금 내 얼굴 보면은 그 눈, 눈 같은 것도 다 자동으로 잡아주지 않아? 초점?
와우. 엄청나게 잘 잡혀. 지금 다 잘 찍히고 있어.
초점을 되게 잘 잡아 얘가.
오.
시청자들은 내 얼굴을 좋아하지 않는다니까?
이거 멋진데? 음.
요것도 방금 되게 직관적인데 카메라 회사들에서 안 되는 거였거든? 요거 이렇게 확대하고 그 다음에 터치해가지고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거?
음.
캐논만 돼.
어, 진짜?
아니, 캐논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캐논은 예전부터 이랬어. 이게 됐어, 캐논은.
어.
근데 다른 회사들은 이걸 못 해줬, 안 해줬었어.
어, 너무 편한데? 원래 뭐 이런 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어, 맞아. 원래는 이쪽으로 눌러서 했었어야 됐는데 캐논은 그냥 이렇게도 된다.
음.
그리고 이 터치 감도가 그다지 나쁘지 않다.
헐, 사줘.
캐논 관계자님들 뭐 하십니까? 지금 대인플루언서가 지금 캐논을 원한다는데.
감성적.
카메라 잘 몰라도 그냥 들고서는 셔터만 눌러도 잘 찍히니까 초심자들한테 좋은 것 같아.
캐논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겠는걸? 나 같은 카메라 멍청이가 쓰기에 너무 좋아.
백십일 번 고객님, 제품 준비되었습니다.
빛번짐도 거의 없다.
그치. 렌즈 자체가 깨끗하니까 잘 어울리네요. 주인은 내가 아니라 이 사람이었네.
또 뭔가 신기한 거 보여줘.
뭔가 신기한 거? 요걸 벗기면 플래시가 나와.
플래시야? 와, 인스타 감성.
이게 인스타 감성이야? 선생님 인스타에 이런 사진 없잖아요. 네.
리얼리티. 브이로그 찍으면서 이렇게 음 이건 이거예요. 뭐 이건 다 마신 커피예요. 이렇게 찍다가 이제
열면은 켜지고 닫으면은 꺼지고 되게 편해.
카메라는 무조건 다 헤비하다고만 생각했었는데.
가볍고 성능도 나쁘지 않고.
<laughs> 어떤 거 같아?
어, 되게 뉴진스 감성 같아. 요걸로 찍어줄까? 줘봐봐.
이거는? 어, 귀엽다.
Cute. 어.
<laughs> 너무, 너무 확대군.
어.
이거 맘에 드는 거 하트 못해? 아주 귀엽군. 맘에 듭니다.